우리 트리독스에서 놀자. 응, 거기.
여기 카페?
응. 우리 기다렸죠? 캠핑장 가서 신나게 놀자, 우리. 우리야, 여기 좀 봐봐. 우리? 우리야. 우리야? 우리 멀미해?
전기장 위에 꽂으시면 돼요.
아, 네.
노선이 위에는 가로등이 없어서 여기 설치 하나 달아놨거든요.
아, 네.
네. 다음에 꽂으시면 설치 바로 들어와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주무실 때, 주무실 때 빼시고 그러면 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씨, 일단 박자.
그거 해놓고.
그냥 이렇게 올려줍니다. <laughs> 망했어.
망했나요?
망했다. 맛만 있으면 되지 뭐.
그럼.
이러면 치즈가 녹아서 이 계란의 열과 치즈의 접착력으로 계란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 위에 치즈를 그냥 또 올려야겠다. 그러면은 치즈가 녹아서 얘네가 안 떨어질 거야. 이제 햄. 자, 이렇게 햄 이불을 덮어줍니다.
와, 치즈가 완전 녹겠다.
응. 얘는 여기다가 깔아줍니다. 혹시 몰라. 나는 치즈를 좋아하니까 한 개. 치즈를 싫어하니까 네 개만. 자, 이제 덮어줍니다. 짜잔. 짜잔. 완성!
뭐 돼지기 먹을, 돼지기 안 좋아하잖아 너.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돼지기야? 맛있게 먹네.
우리야, 뭐 하는 짓이야?
또 왜 그렇게 됐어?
수건 갖고 와야겠다.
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.
우리? 거기서 뭐해?
가자.
근데 오빠 이거 산책할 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만큼 내려가면 다시 이만큼 올라와야 되잖아.
그만해, 그만 이제.
궁금하긴 한데. 그냥 소화시킬 겸 그냥 할까?
저 위에 밑에까지 들어갈 것 같아.
그치? 내려가 볼까? 여기 산책로가 너무 좋아요. 산새도 많이 보이고. 와. 응, 됐어.
아, 아 이거 받침 해야겠다.
오씨, 이거 어떻게 하냐? 나 이거 진짜 방법을 모르는데. 얘 어떻게 열어? 어머, 얘 너무 힘이 센데? 어.
오.
이렇게 손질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.
가리비 먼저? 말은 해도 되는데. 왜 입을 안 벌리니? 아유, 벌렸다.
벌렸다.
하이, 이미. 어, 얘 벌린다.
얘는 오, 벌린다.
음.
어, 심심하다.
심해네. 심해네, 조개야.
이게 벌어진 것 같은데? 응, 이게 벌어진 거야.
우와. 어, 가리비가 타고 있어요.
아, 가위를 넣었어.
어머, 껍데기는 안 먹을 건데요?
어, 또 더 넣어?
응.
조개 이렇게 주세요, 여기다. 네? 이제,
알겠어요. 무슨 조개?
아, 아무거나 다 주세요, 이제.
동죽조개. 이제 좀 여러 개 올려도 되겠다.
응.
어, 와, 소들이 밤에 엄청 온다.
어, 이렇게 많이 나요.
그러니까 해질 때쯤 되니까 말하는 것 같아, 애들이. 치즈를 내가 아까 어땠지? 응, 잠시만.
왜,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?
먹기 힘들어서. 어, 치즈에서 먹기 힘들어서.
다 익은 거 같지?
응.
여기다 하나 먹기 귀찮으니까. 어렵지, 이만. 안 할 때까지. 됐어. 응. 이건 더 많이 따라요. 어떤 맛일 것인가.
똑같은데?
새우 철이라서 그런지 지난번 새우랑 확실히 다르다. 살도 통통하고 껍질이 달라. 우리 일로 와야지. 아이고, 아이고 잘했어.
와, 진짜 민첩하다. 어떻게 여기로 이렇게 싹 올라가 있어.
땅고기만 먹어봤지. 이런 물고기는 또 처음 먹어보지?
응.
여기 사이즈. 우리.